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자, BJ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 하게 될 거, 자, 퀘전더리 개편 완벽 분석입니다. 자, 팔십오 제 퀘전더리 완벽 분석, 완벽 분석. 자, 차트까지 완벽하게 어떤 걸 쓸 것이냐. 자, 먼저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건, 아유, 우리 떡국이도 어서오고, 우리 친구들 앞에 보이는 게 일단은 뭐 그라시아 육 셋이 보이네. 자, 그라시아 육 셋은 뭐 딱히 바뀐 건 없죠. 자, 또 그리고 어, 다들 우리 그라시아밖에 없는데? 자, 아주 부금이 무섭구만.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차트로 다 싹 다 이미 정리를 해놨어요. 자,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 해가지고서 이미 보면은 우리 또 공기동생이, 자, 우리 과감한 공기동생이 아주 깔끔하게 어, 싹 다 여기 정리해놨어요. 뭐 상위부터 해가지고서. 자, 싹 다 정리 잘 돼 있죠. 어, 일단 보면은 아무래도 가장 뭐 유명한 게 역시 아무래도 일단은 뭐 거의 뭐 그라시아. 그렇죠. 그라시아가 제일 유명하긴 하죠. 음, 그라시아부터 일단 보자면, 음, 다들 뭐 그라시아는 뭐 굳이 설명이 필요가 없어. 자, 일단 먼저 우리 그라시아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 여기서 다들 다 그라시아 끼고 있지 않나? 동생들? 맞지? 어, 잠깐, 얘는 그라시아에 무려 삼무탐이네? 어, 잠깐, 이 친구 루크레이드는 안 가나? 야, 그라시아의 삼무탐에서 루크레이드까지 깨고 있어요. 봐봐요. 어, 잠깐만. 어, 좋은데? 음. 그래, 뭐 삼무탐이면은 그라시아 육세 끼고도 뭐 충분히 루크레이드 갈 수 있어요. 거기다 뭐 삼신기도 있겠다. 어, 이신기도 있겠다. 자, 강력, 자, 본템 따로 있어요? 자, 본템도 한번 보여주세요. 알았어요. 우리 여러분들 한번 이 친구 우리 본템 한번 보자. 뭐 있는지. 아, 그라시아로는 못 가? 그라시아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더 세요? 보자. 피오르드 코일, 물마독공 백 증가. 아, 물마독공. 잠깐만. 아, 그라시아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가나? 자, 물마독공 백팔십 증가. 어, 스승됨 십오 퍼센트. 자, 그 다음 이거는 스모키 토파즈야. 사십에서 오 레벨, 오십. 이 레벨. 물마독, 그리고 물마독공. 그리고 그라시아 상위는 그냥 그대로 쓰고 있네. 그 다음에 심지능 오 퍼센트.
이게 더 세요? 자, 우리 그럼 잠깐만요. 한번 우리 친구 볼까요? 그라시아 육색과 어, 이 스카탈크 딜 차이 한번 좀 비교 좀 바로 오늘 일바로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해신셋 오늘 이따가 보게 돼. 오늘 개편된 해신분도 계시고, 자, 해신셋 분들도 계시네요. 그라시아. 음. 자, 보자. 다시 봐요? 아니, 그럼 다시 봐요. 봐봐. 아, 이거구나. 아, 그라시아 상의가 아니라 나머지 네 개는 똑같은데 그 이거 불마 상의를 꼈네? 이게, 이게 더 좋은 건가 그러면? 자, 그럼 알았어. 자, 불마 상의에 아까 피오로드 코일과 어, 이렇게 끼고서 그라시아 육색과 얼마나 딜 차이나가 나나 한번 보시겠습니다. 당연히 카운터는 좀 뺄게요. 딜 차이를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자, 누구를 뽑아놓고 기술 한 개만. 자, 그라시아 육셋 vs 스카탈크. 자, 한번 바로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음. 자, 먼저 스위칭을 다 한번 싹 해주시고. 음. 타점 맞추기 가장 쉬운 어디 어디? 어? 기호지세. 오케이. 그래. 자, 마크도 다 보정해줄게. 기호지세로. 자, 준비해서 똑같이 변수 없이 딱 한 방. 자, 이겁니다. 은시계를 차고 있네요. 은시계. 자, 먼저 스카탈크부터 보자. 음. 변수 같은 거 다 없애줘. 변수 같은 거 혹시 있으면 없애주시고. 자, 기호지세로 딱 한 방 후려 갈겨 주십시오. 아, 맞다. 태티 벗어야지. 잠깐만, 잠깐만, 잠시. 태티 벗고 기다려봐. 자, 태티도 벗었어. 자, 기술 한 개만, 뭐, 다른 것만, 다른 것만 안 써도 돼. 기술 한 개만 쓰면 돼. 자, 오케이. 잘 봤습니다. 자, 딜표 보여주세요. 현재 스카탈크 에픽으로 일억 오천만 기억하세요. 변수 없, 변수 없죠? 일억 오천만. 자, 변수 하나도 없는 데미지 일억 오천육십만. 상의 안 벗었어? 자, 상의 안 벗고 그냥 끼고 하면 되지. 아, 괜찮아. 어차피 비, 야, 비, 딜 비교라. 딜 비교라. 뭐, 사실 상관없어. 어, 어차피 딜 비교라 상의 뭐 벗으라고 하는 거예요. 뭐 안 벗어도 되니까 그냥 하자. 자, 일억 오천만. 음, 그렇죠. 약간 조금, 음. 자, 그리고 그대로 쿨초 한번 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라시아 육셋으로 어, 다시 다시 어, 초기화하고 다시. 뭐야, 초기화하고 한 게 일 점 일억? 어, 어이구, 우리 아포도 팬가입 고맙다. 음. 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자, 일단 겉으로 보이는 옵션을 보겠습니다. 자, 그라시아 육 셋이 요정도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비교해보기 위해서, 어, 아까, 어, 루, 루시아, 루시아 그, 이번에는, 어, 은, 은시계를 빼고, 어, 그라시아 보장을 차고, 스카타크로. 자, 스카타크 아까 은시계였죠? 이 친구. 은시계가 아니라 이걸 차고서 한번. 자, 이렇게 하면 그라시아 육색과 어, 스카탈크 오색 플러스 그라시아 한 부위랑 비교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한번 더 다시 한번 쳐주세요. 확실히 딜 차이가 은근히 많이 나네요. 스카탈크가 훨씬, 훨씬 좋은데요, 그라시아보다? 자, 근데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야. 지금 그라시아랑 스카탈크랑 요 정도 차이가 나. 근데 네오프리, 너희들 뭐라고 했어? 잘 생각해봐. 일억 사천 딱 요 정도 차이네. 얘들아, 네오프리 뭐라고 했어? 구십 제 캐전더리, 캐전더리가 구십 제 캐전더리가 구십 제 단일급이라고 했지? 맞지? 그럼 사이즈 나오지 않냐? 사이즈 나오지 않아? 존나 세겠는데 구십 제 그 캐전더리 나오면? 어. 지금 그라시아부터 하는 거야, 우리 순이. 알았지? 음. 지금 보면은 대충 그라시아가 아니라 그 구십 제 캐전더리가 나오게 된다면 요 정도 급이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자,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단 첫 번째 뭐 그라시아 다시, 음, 다시 그라시아, 아, 착용점. 지금 그라시아보다 삼십 퍼센트 세다는 거는 잠깐만, 이, 아까 일 점 일억 데미지에서 구십 제를 썼으면은 삼십 퍼센트가 더 세다는 소린데. 음. 자, 우리 그라시아 옵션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어디 그라시아 보이시죠? 자, 보통 그라시아는 방어구 이렇게 다섯 부위를 차요. 자, 방어구 다섯 부위. 자, 그리고 그라시아 옵션들을 보기 쉽게 여기 우리 또 퀘전더리 여기 딱 정리, 차트를 정리해놨는데, 자, 보자. 사실 크게 바뀐 건 없어, 그라시아 같은 경우는. 자, 상위에서 뭐 명강, 십, 명속강 십육, 그리고 하이 명속강 십육, 벨트. 여기가 거의 꿀부위죠. 어, 말 그대로 벨트와 똑같은 옵션으로 삼중첩을 들어가고요. 명속강 십, 십, 십에서 그리고 보통 한 거의 보조 장비를 많이 차더라고, 육셋은. 음, 때로 뭐 자기가, 물론 이거는 정석은 아니야. 정석은 아니고, 어, 그라시아 육셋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냐면, 너희들 보통 그라시아 어떻게 차냐? 말해봐. 다들 찰 때 어떻게 차? 잠깐만. 자기가 보통 에픽, 그치? 스카 에픽이 있는, 있는 부위는 빼고 찰 때가 많어. 그러니까 뭐 가장 무난한 정석은 방어구 다섯 부위의 보장이죠. 음. 자, 하지만 뭐 예외도 있습니다. 뭐, 아, 예를 들어서 증댐을 여러 다른 데서 챙긴다면은 거기서도 차고요. 음. 거의 뭐 그라시아는, 자 보자. 그냥 뭐 지금도 여전히 거의 종결템이야. 음.
퀘전더리 중에서는 굉장히 상급템이고, 물론 이제 최고라고는 말을 못하겠어, 그라시아가. 음. 자, 봐봐. 뭐, 레이숄에, 아, 그러네. 야, 그것도 좋아 보이네. 레이숄의 나머지 사 보법 중에 하나. 야, 야, 야. 저기, 루시아. 너, 너 레이, 레이숄도 있지 않냐? 어, 그, 다양한, 어, 그라시아 세팅 좀 보여줄 수 있어? 사무탐 하기 전에. 사무탐 하기 전에 얘도 보면서 되게 그라시아 육셋을 다양하게 쳤거든요? 어, 창고 갔다 와야 돼? 오케이. 그럼 창고 한번 가서 간단하게 보여주시고. 자, 그라시아는 여러분들 이번 퍼스트 패치에서는 크게 바뀐 게 없어요. 그래서 엄밀히 말해서 뭐 길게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들 뭐 동의하시죠? 바뀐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없다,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그냥 삼십 초 지속이, 명속광 부여가 삼십 초 지속이 육십 초가 됐다는 거. 어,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나머지는 다 똑같아. 음. 자, 너무, 너무 좋죠? 그래서 이, 이런 그라시아를 뭐, 이 그라시아를 따고서, 자, 잠깐만, 우리 오늘 말해주고 싶은 건 그거야. 자, 그럼 우리 알아보자. 우, 우리 이 그라시아 육셋을 차고서 너희들 보면 어떤 직업을 키워야 될 것 같아? 사이즈 나오지? 자, 그라시아 육셋. 과연 어떤 캐릭이 나올, 좋을지 여기서 적어드릴게요. 그라시아 육셋 추천 캐릭. 자, 물론 다 딱 봐도 여, 여풀입니다. 아, 여크루세이더. 여, 여 적어놔야겠다. 그래, 여 크루세이더. 렌마, 그 남여 렌마 런처, 뭐 대부분, 뭐 대부분 옵티, 무녀, 무녀도 명석 고정인가? 옵티도 좋아 보이고, 테마사, 배틀크루, 어, 어, 남크루세이더도 괜찮다. 남크루세이더, 아수라, 어, 명석, 명석 특화 캐릭, 어, 자, 명, 명석 특화 캐릭에게 추천을 합니다. 자, 그라시아 같은 경우 굉장히 호환성도 좋아요. 어, 호환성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 호환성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 자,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뭐 하이에 크신 댐을 챙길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챙길 수가 있고, 음. 런처 같은 경우는 명석 특화가 아닌데 그라시아 육셋을 껴도 어차피 화속강이 그대로 올라와서 괜찮아요. 화속이나 명속이나 다 둘 다 괜찮고. 음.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그라시아 옵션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어떤 걸 볼까? 자, 두 번째 에픽을 보자. 여기 그라시아가 일단 가장 유명한 에픽이니까 넘기고요. 자, 그 다음에는 비탄 세트도 봐야겠네. 비탄. 자, 우리 비탄 어디 있어요? 자, 비탄 키신 분들 좀 와주시겠어요? 비탄은 약간 보시면은 보조 세트야. 애끓는 비탄 한번 보자고. 자, 비탄 세트 찾습니다. 음.
자, 이거는 일단은 음, 천 기준에서 볼게요. 천. 자, 비탄은 보통 다들 단일 부위로 어, 많이 낀 애들이 많어. 야, 근데 비탄은 보면 약간 너희들 보면 알겠지만 딱 봐도 이게 메인 댐딜용은 아닌 것 같지? 어떻게 생각해요? 메인 댐딜감은 아니야. 자, 옵션들을 보자. 상위 옵션이 뭐야? 힘지능 백 증가. 이거 뭐야? 하이? 뭐 물리 공격은 삼십팔. 뭐 이런 거 뭐 어깨? 뭐 공캐 이속 오라. 다 싹 다 오라야. 뭐 이거는 뭐 피맥 오라. 거기다 화속강 이런 거 올려주는 오라. 피맥에 속강 올려주는 오라. 그리고 신발은 물마크 오라. 완전 tactic에 누가 봐도 택티컬의 하이 호환이죠. 자, 비슷한 방어구로는 에픽 중에서 다들 너무 유명한, 이거 모르면 간첩이죠. 던파 지금, 지금도 현역인 가장 좋은 앱 방어구 택티컬 물마공 팔십, 이건 뭐야, 물크마크 십이 퍼센트, 뭐 공속 공케이속 십 퍼센트, 속강 이십, 힘지능 백이십. 딱 봐도 택티컬의 하이 호환이죠 이거. 자, 비타 세트 말 그대로 그래서 약간 오라형이야. 자기만 놓고 보면 별로 세지지는 않을 거야. 이게 단, 이게 단점이자면 단점일 수가 있어. 순수 딜러들은 이걸 차고 오면은 약간 아쉬울 거야. 그쵸? 그래서 이거는 보통 어떤 애들이 차고 오는지 뭐 다 알지 얘들아. 뭐 톤에 그래, 악세도 보여줄게요. 악세 알았어. 악세. 악세도 옵션이 구데기야. 뭐 지능 증가 뭐 이런 거, 뭐 물마크드 악세도 옵션 구데기입니다. 봐봐요. 뭐 모속강 오 증가. 그나마 반지 정도가 쓸만하겠네. 봐봐, 반지. 반지 정도가 그나마 좀 단일 부위로 쓸만할 것 같고요. 자, 우리 비탄 낀 애들 한번 볼까? 여기 있네. 오, 잠깐 왔네. 비탄 낀 애들 왔네. 여기 크리도 괜찮아 보인다. 자, 여기 암제도 있고요. 암제. 자, 이런 식으로 암제도 비탄 육 셋에 뭐 블랙 커튼, 딱 전형적인 보조 세트. 음. 정리한 거 있었어. 정리한 것도 보여줄게. 기다려봐. 정리한 차트도. 자, 간단하게 이렇게 저 옵션들을 하나의 차트로 보여주자면 여기서, 자, 여기 있죠? 여기서. 자, 아주 간단합니다. 뭐 상위 힘지능 백오라, 하이 물마공 삼십, 독공 오십구, 벨트 모속강 십. 자, 다섯 부위는 보통 방어구 다섯 부위를 거의 낄 때가 많아요. 그리고 하나는 잠, 나머지 선택이죠. 하나는 보통 여러분들 뭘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로그나 그런 거 좀 약간 나중에. 자, 이거는 어떤 거 선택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일단 방어구 다섯 개는 고정이에요. 비탄은 절대로 에픽이랑 섞었으면 안 됩니다. 왜냐? 에픽이랑 상위 하위 벨트예요. 방어구 에픽이 좋은 게 섞었으면은, 방어구 쪽에서 섞었으면은 비탄의 의미가 없어. 왜냐면 비탄 자체가 자기가 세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에픽 파밍 하는, 하려는 애들한테 난 비탄은 굉장히 비추해. 비탄의 의미가 없어지거든. 맞죠? 자, 이유가 뭐냐? 야, 막말로 뭐 에픽 파밍을 여기서 상위 하위 벨트 좋은 거 에픽이 세 부위가 있어. 그럼 나머지 안 끼는 님만 못해. 이런 거 남은 파티원들에게 별 도움이 안 되거든. 음. 어, 그렇지. 이건 좋아. 비탄 네 개를 끼고서 앱솔루트 필드 하나 더 차주는 건 좋아. 음, 그렇죠. 하여튼, 그러니까 방어구 쪽에서 웬만하면 다 챙기는 게 무조건 좋고, 나머지는 그냥 뭐 아무거나. 음. 자, 먼저 이런 이 비탄 옵션들. 잠깐만요. 해신, 해신이요? 해신도 있어요. 자, 잠시만요. 일단은 그 해신, 해신할 차례. 자, 그러면 우리 대표적으로 잠깐만요. 우리 이 친구한테 물어볼게요. 자, 거형의 레큅베룸에 충분히 서민들도 할 수 있는 세팅이죠. 맞죠? 충분히 이거 여러분들 던파 이번에 뭐 에픽로드 이벤트도 해주겠다. 서민들도 할 수 있는 세팅입니다. 자, 이 크리에이터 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자, 비탄세 어, 어디까지 잘 쓰고 있는지. 자, 잠깐 보안 인증 좀 해제 좀 해주고. 음, 아, 그 서민이란 말은 그렇지만 거의 뭐 평민 정도 던파로 치면은. 어, 하지만 옛날처럼 맞추기 어려운 템은 아니라는 거, 이건 동의하셔야 됩니다. 어, 굉장히 좋은 퀘전더리 세트. 엄밀히 말해서 그게 엄청나게 좋은 세트는 아니지만 말 그대로 노력. 자, 이분 물어볼게요. 자, hi hi. 그 비탄, 비탄 육, 거형 삼, 어, 어, 며칠 정도, 아니, 한 몇, 몇 달 정도 착용하셨어요? 자, 물어보겠습니다. 과연 이 비탄세 어떤지. 이것 끼고 안톤 정복자까지요. 자, 내 말, 말 들리지? 마이크로 말할게. 아마 좀 시차가 있겠지만. 자, 여러분들, 거형 삼 세 따는 거 어렵습니까? 하나 물어보죠, 물어보죠. 거형 따는 거 어렵습니까? 어렵습니까? 아니죠? 자, 비탄 따는 거 어렵습니까? 비탄 오 셋, 아, 비탄 육 셋, 어? 비탄 오, 육 세트 필요 없어. 오 셋. 몇 달 걸리죠? 한 달이죠? 한 달도 안 걸리, 안 걸리죠, 이제? 이제 한 달도 안 걸리죠? 자, 오 일 만에 딴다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비탄 육 셋으로 거형 육 셋을 끼고서, 자, 여러분들 팔십오 제 먹기에 힘듭니까? 물론 힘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옛날보다 안 힘들죠? 이번에 에픽로드 이벤트에서 한번 충분히 노려볼만 하죠? 맞죠? 팔십오 제 무기들 이번 에픽로드 한번 진짜 한번 노려볼만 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맞췄습니다. 뭐 증적, 뭐 근원 대체할 거 많죠? 증적이나 근원은 말말로 대체할 게 너무 많아요. 심지어 근원은 레전더리, 레전더리 더 좋은 거 많고요. 자, 이걸로 안톤 정복자까지 땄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 충분히 약간 뭐 무자본 유저나 서민 유저분들도 한 두세 달 고생하면은 어 금방 되지 않을까. 제가 볼 때 이 세팅은 진짜 한 두세 달? 두세 달 던, 던파 진짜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마음 먹고 독하게 먹으면 돈 현질 한 푼도 안 하고도 맞춰볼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현질 그래 뭐 패키지 하나 정도. 완전, 완전 무자본 힘들겠다. 이번에 새로 나오는 어 아바타 같은 거 하나, 이번에 그 배틀크루 뭐지? 배틀슈트 패키지 하나 맞춰서. 음. 자, 잠깐만요. 비탄으로 화산딜 못한다고 하는데 정말 사실입니까, 루나 동생? 화산딜이 안 나와요? 어때요? 지금 제가 볼 때 이 세팅이면 화산딜 나올 것 같은데요? 여기다 넷마나 소울 붙여주면 솔딜도 될 것 같은데. 음. 물론 솔딜을 하려면 약간 좀 넷마나 소울을 붙여줘야 되고, 홀딩 보조 포지션. 제가 지난번에 예전에 비탄 육 셋으로 솔딜 그때 보여드렸잖아요. 되게 잘 잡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비탄 육 셋에 거형 삼 셋 끼고서 솔딜. 근데 물론 무기가 에픽이었어요. 무기가 에픽이긴 했지만 제가 볼 때 이 크리에이터 어, 화산 솔딜 가능합니다. 단 조건을 맞춰줘야 돼요. 넷마스터와 소울테이커, 홀리 괜찮은 홀리 하나 붙여주면은 어, 솔딜 가능합니다. 자, 안 믿기시죠? 여러분, 안 믿기시죠? 비탄 솔딜 제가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까요? 오늘 보여드릴까요? 자, 왜 그러냐면은 어, 이제 그만큼 안톤이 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좀 조합발도 잘 받는다는 소리죠. 여기서 지금 이 층 같은 경우는 솔딜을 하려면 저희 좀 대신 조건이 있어요. 넷마 카이, 어, 넷마 카이랑 그리고 얘 속성이 뭐냐? 속성은 소울 말고, 잠깐만, 크리는 소울 말고 누, 누굴 붙여줘야 되지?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솔딜 조합 맞추면은 안톤은 이건 제가 백 퍼센트 자신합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 누골딜도 한번 보자고요. 직접 가서. 음. 자, 여기서 한번. 그렇죠. 여러분, 안톤은 이게 너무 이제 예전에 비해서 높게 평가할 필요가 없어요. 다들 이게 안톤에 대해서 약간 많이 좀 두려워하시고 하는데 충분히 조합 잘 짜면은, 실제 저도 요즘 아, 뭐 조합만 잘 짜면 그라시아로도 보면 안톤 뭐 다 잘 깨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 뽑아 놓을게요. 자, 대충 한번, 아, 잠깐만요. 이거는 뭐 딜표를 보는 거니까 네, 카운터 설정은 해놓을게요. 옛날처럼. 자, 근데 크리 뭐 저기 똥, 똥나무 딜 한번, 딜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우리 우리 비탄 육 셋을 착용한 우리 똥나무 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 레큐음베룸에.
자, 딜 한번 볼까요? 자, 비탄 육셋입니다. 여러분들 눈높이가 지금은 에픽이 아닙니다. 이거 비탄을 맞추, 맞추 보시면은 비탄을 맞춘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노가다도 해야 되고 약간 빡빡하긴 한데, 자, 보자. 어이구, 일억 사천이백. 어이, 똥나무 딜 잘 나오는데요? 생각 이상으로. 이야. 자, 우리 그럼 뭐, 자, 누굴 그 다른 딜도 보여주세요, 전체적으로. 음, 역시 똥나무 딜 확실하게 이제 각성기에 강력합니다. 강력한 음, 똥나무 딜. 다른 거 창피해요? 자, 빙하시 삼천만, 이거 링크 오천육백. 뭐 요 정도 나왔네요. 음, 확실히 나무딜, 나무딜 한 방이면 일억 사천이면 이거 뭐 죽창이, 죽창이겠는데, 그치? 자, 물론 여러분들 이거는 기본적으로 비탄 육셋을 착용하면 보통 이렇게 메인 딜러로는 안 써줘요. 솔딜 이런 걸로는 안 짜주고 보통 공대장들이 주로 홀딩, 특히 왜냐면 크리는 홀딩 캐릭이 있기 때문에 홀딩 캐. 자, 자, 그럼 제가 내 경험상 내가 그라 육셋을 입었을 때 인식이 좋은 애들을 적어줄게. 아, 그라 육셋이래. 자, 비탄, 비탄 셋, 비탄 오셋 착용 시, 어, 인식 좋은 캐릭. 음, 자, 아까 말했죠. 뭐 소울테이커, 소울, 넷마, 넷마도 좋죠. 토네, 검신, 또 뭐 있나. 암제. 음, 비탄 육이라고? 오 세, 오 세만 쳐도 되잖아. 뭐 육 셋은 슈아 오잖아. 슈아 맞지? 어, 육, 육 셋은 뭐 슈아니까 오 세만 쳐도 돼요. 자, 마도, 마도. 또 막 완전 뭐, 뭐. 자, 아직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얘, 얘도, 얘, 여러분, 얘는 어떨까요? 여프리는 어떨까요? 이건, 어, 에어의 추측. 슈아 때문에 껴요? 저는 뭐 딱히 슈아를 맨날 빨아서, 어, 그래요? 저는 슈아를 맨날, 맨날 빨아서 오라 때문에 받아가는데? 음, 그렇구나. 다, 다들 슈아를 안, 많이 안 빠시는구나. 음, 역시 마인드의 차이구나. 역시 나는 항상 레이드 갈 때는 나는 슈아 안 빨면은 진짜 화가 나서. 음. 자, 그렇죠. 육셋으로 하겠습니다. 다들 슈아는 내 기본이죠. 비탄 내려가도 슈아 빨아야죠. 음? 자, 육셋 오라는 뭐야? 파티원들에게 이거 육셋 옵션 보면은 이게 오라, 슈퍼아머 오라. 음. 자, 그리고 또 뭐 있을까? 여풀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쵸. 저는 요즘 보는 애들 정자극도 안 빨고 하더라고. 옛날에는 그 투시 투, 요즘 투함포 정자극 도핑은 기본인데 요즘 애들 이거 빠져가지고 이거 새끼들 이거. 자, 장난이고. 자, 로사장님 어서오세요. 로사장님 어서와요. 우리 또 충신 로사장 어서와라. 자, 또 뭐 있을까? 음, 홀리. 옆풀이? 뭐. 뭐 홀리. 그래. 홀리도 비탄, 비탄 이게 스위칭 해주면 좋죠. 홀리. 홀리. 또 뭐 있을까? 뭐, 무녀. 무녀도 괜찮을 것 같고.
옆풀이는 일단 안 나와봤지만 괜찮을 것 같아요. 무녀도 추측이에요. 무녀도 추측. 어, 이건 아직 확실하진 않아요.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음, 뭐 대충 요런 애들이야. 누가 봐도 딱 알죠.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들은 얘네 이런 애들을 우리 뭐라고 할까요? 자, 잘 봐봐. 여기 잘 봐봐. 이런 애들을 우리는 보통 귀족이라고 하죠. 귀족. 그쵸. 안톤에서 이런 애들이 있으면은 다 좋아요. 자, 소울 존재 이유 하나만으로 반각, 뭐, 뭐 스탯, 스탯버, 암속강, 넷마, 카이, 토네, 옷기 증댐, 검신, 참철, 거기다 홀딩, 암제 말 그대로 저기 십 퍼센트 추댐에 암속적각, 암속적각이래. 십 퍼센트 추댐에 반각, 마도 반각에다가 어, 특정 뭐 속적각, 옆풀이 딱 봐도 존나 버프, 홀리 존나 버프, 무녀, 스증댐. 이런 거를 바로 여러분들, 자, 이분 약간 잘 모르시네. 토네가 안톤까지는 존나 귀족이에요. 어, 토네가 루크, 나 잘 말했죠. 저는 루크라고 안 했어요. 안톤이라고 했어요. 이런 애들이 안톤에서 십귀족입니다. 잘, 저분 잘 모르시네, 던파. 토네가 안톤에서 암제보다, 물들에서는 암제보다 좋은 킹이었습니다. 한때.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들 흔히 말해서 퀘전더리 차고 할 거면은, 어, 저는 굉장히 비탄, 아직까지 되게 좋은 세트라 생각해요. 네오풀이 약간 무자본 유저나, 어, 무자본 유저나 말 그대로 저런 유저분들을 위해서 만든 캐릭이 아닐까. 돈을 약간 투자 얼마 안 하고도 즐길 수 있는 애들을 위해서, 어, 만든 게 아닐까. 아, 물론 넷마 댐딜용으로 그라시아가 좋죠. 아니, 근데 비탄도 차도 된다는 소리예요. 비탄 차도 괜찮아요. 자, 어차피 넷마는 보통 안톤은 진짜 막말로 넷마는 카이 세팅만 있어도 데려가요. 근데 거기다 카이 주고서 비탄까지 스위칭 해주면은 더 좋아하겠죠, 딜러들이. 자, 또 보자. 어, 물론 명왕 같은 애들은 비탄 추천 안 합니다. 이따 그 질병 얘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어쨌든 이 똥나무 일억 사천이백만 비탄 육 세 거형 삼 세 기억해주시고, 자, 물론 재련도 다 잘 돼놨어. 팔 재련까지. 음. 자, 일단 그 명왕 얘기는 좀 나중에 넣어두고, 자, 다음 퀘전들이 한번 보죠, 동생들. 자, 일로 오세요. 어, 앞으로 선역은 이따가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선역은 좀 이따가. 자, 순서가 다 있어, 얘들아. 지금 봐봐. 여기 순서가 뭐야? 그라시아지. 이빠가 뭐야? 비탄. 삼빠가 뭐야? 야, 얘들아. 이거는 고대 왕국의 기사는 낀 사람들이 있어? 이거 낀 사람 볼 수 있냐? 이거는 낀 사람들이 내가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야, 이거 씨발 뭐. 이건 찬 사람이 없을 텐데, 이건. 야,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그 물들개의 스텝달, 스텝봉 오지겠는데요? 자, 우리 고대 왕국 기사세 차신부, 풀세 차신부 있나요? 찾습니다. 야, 고대 왕국은 뭐 방어구 찬 애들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옵션을 한번 볼게요. 어, 곰팡이 말해봐. 오늘 주포 좀 질렀어? 올 십이 좀 했어요? 우리 또 우리 에어 곰팡이 또 에어 방송에 또 충신. 야, 얘도 괴물이네. 올 십이 주폭 해버렸구나. 현질 좀 많이 했네. 캬, 너도 돈 많이 들었을 텐데. 그래. 음, 이 친구야 역시 돈이 많이 들다 보니까 또 투함포 하나를 딱 소박해. 고맙습니다. 음. 자, 우리 차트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음. 자, 아직 고대 왕국의 기사는 여러분들 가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건 차트로 우리 얘기를 해보자고요. 어때요? 야, 이거 뭐 착용만 해도 심지능이 거의 팔백이 올라가는데? 지리는데? 자, 고대 왕국의 금화 한번 볼게요. 방어구에서 와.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죽 기준에서 볼게요. 저는 역시 본캐가 대표이기 때문에 가죽을 좋아합니다. 아니지, 남자라면 판금, 아씨, 남자라면 판금이지. 판금으로 보자. 야, 그 이름이 뭐냐, 얘들아? 이름이 뭐지? 아, 위, 위대한 영광, 위대한 영광. 자, 어, 잡채 어서와. 잠깐, 판금 말고 가죽으로 보자, 가죽. 경갑, 경갑 보자. 자, 판금, 아니, 경갑. 경갑 기준에서 볼게요. 힘 이백 올라가네. 와. 자, 다이제, 또 충신 다이제 어서오고. 물공 증가하는 거 달리죠? 저런 건, 저런 건 달리에요. 물, 물공 뭐 오십 증가, 뭐 이백 증가, 자수나 이런 거 붙어있는 거 달리라 보면 됩니다. 자. 자, 부캐도 어서오고. 야, 잠깐만. 하이도 이백. 어깨 이백. 벨트 백팔십. 신발 백. 이야. 저거 차기, 차기만 해도 힘 천, 천, 천 오르네요. 스탯달 오지겠는데요?